안녕하십니까, 등산 트레이너입니다. 아, 오늘 전남 영광 예, 불갑산 산행을 하기 위해 나왔습니다. 오늘 예, 불갑산 예, 상사화 축제 기간인데 여기 보시면은 예, 전부 예, 상사화 밭인데 아직 예, 상사화 개화율이 오에서 십 퍼센트 정도입니다. 지금 뭐 요 앞, 앞쪽에 보시면은 예, 상사화가 좀 폈고 위에 올라가시면은 예, 부분적으로 좀, 좀 더 많이 폈다고 하는데 지금 축제 기간에는 예, 상사화 꽃은 아직 뭐 많이는 볼 수 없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한 일주일 정도 뒤에 그때는 많이 만개한 꽃들을 볼 수 있을 것 같으니까 상사화 꽃을 보기 위해 오시는 분들은 일주일 뒤에 방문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오늘 여기 예, 불갑산 예, 산행을 하기 위해서 나왔고, 에, 산행을 하면서 이 축제 기간에 맞춰서 우연찮게 맞춰서 왔지만은 예, 상사화 꽃도 많이 볼 수 있으면 좋았지만은 예, 상사화 꽃은 이 정도로, 이 정도로 예, 보는 것으로 만족하고 예, 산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출발하겠습니다. 네, 오늘의 산행 코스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상사화 축제 관계로 어, 현 주차장보다 약 오백 미터 떨어진 임시 주차장에서 출발합니다. 임시 주차장에서 출발하여 불갑사까지 행사장을 지나 불갑사까지 약 삼십 분 정도 소요됩니다. 불갑사에서 좌측 덕고개 방향으로 산행을 시작합니다. 덕고개에서 노적봉, 강릉대, 투구봉, 장군봉을 지나 노루목으로 해서 불갑산 정상까지 도착합니다. 여기에서 좌측 덕고개 방향은 약 두 시간 이상의, 어, 오름을 올라가야 하고 경사도 조금 많이 가파른 코스입니다. 어, 올라가실 때, 어, 힘이 들고 하니까 조금 쉬어, 쉼을 하면서 올라가시고 중간중간마다 상사화 꽃이 많이 펴 있으니까 그 꽃을 보고 보시면서 휴식을 취하시면서 올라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불갑산 연실봉 정상에서 원점으로 한 이십 미터 정도 내려오면 좌측 방향 구수재 방향으로 하산을 합니다. 구수재 방향에서 불갑사까지 다시 원점으로, 어, 돌아오는 코스이며, 어, 산행 거리는 약 십 킬로미터 정도이고 산행 시간은 네 시간 정도 소요됩니다. 여유 시간하고, 어, 휴식 시간 정도 포함하신다면 여섯 시간 정도 잡고 산행을 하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불갑사에서 왼쪽 방향, 예, 노적봉 방향으로 해서 한 바퀴 돌려고 합니다. 왼쪽으로 해서 진행하겠습니다. 네, 불갑사 왼쪽 방향으로 진행해서 들어오면은, 예, 본격적인 이제 등산 코스가 시작되는데, 아, 여기서부터는 이제 보니까, 예, 그늘도 우거지고 해서, 어, 오늘은 무더운 날씨지만 지금, 아, 여기는 조금 시원합니다. 계곡 옆 등로를 따라 이렇게 올라가고 있습니다. 좌우측으로 상사화꽃이 이렇게 피었습니다. 꽃이 많지는 않지만 이렇게 꽃들이 이렇게 좌우측으로 꽃이 있으니까 기분도 좋고 마음도 편하게 걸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올라가는 등로에 이렇게 상사화 꽃들이 이렇게 많이 있습니다. 아직은 이거 몽우리 상태인데, 어, 한 일주일 되면 이렇게 많이들 피었을 것 같습니다. 예, 주차장에서 열 시 사십 분경 출발해서 여기 덕고개, 예, 아래 오르막을 한 삼십 분 정도 올랐습니다. 올라서 지금 여기 덕고개에 도착했고 현재 시각 열한 시 구 분입니다. 불갑산 호랑이 안녕. 호랑이 굴이야? 아, 여기가 호랑이가 살던 굴이랍니다. 아, 예, 불갑산 연실봉 일 점 팔 킬로미터 지점이고,
예, 탁 트인 전망이 나오면서 아래 불갑사가 보이면서 예, 굉장히 맑은 하늘과 예, 뻥 뚫린 예, 전망이 굉장히 보기가 좋고 멋집니다.
전망 보세요. 전망이 백팔 계단을 올라가면은 연실봉이 나옵니다. 백팔 번째 백팔 계단. 예, 바로 위가 연실봉이고, 어, 연실봉 갔다가 다시 요 계단 중간까지 내려와서 구수재로 예, 하산할 겁니다.
예전에 모악산이라고 불렸기 때문에 모악산 정상석과 연실봉 정상석이 있습니다.
예, 저는 저 산행을 마무리하고 여기 불갑사 주차장에 도착했습니다. 현재 시각 세 시 이십사 분, 어, 세 시 반, 네 시, 한 다섯 시간 정도 걸리는데요. 어, 오늘 뭐 행사 기간, 상사화 행사 기간이긴 하지만은 꽃은 많이 없습니다. 꽃, 꽃은 개화율은 오에서 십 퍼센트 정도 되고, 되고 하지만 한 일주일 뒤에, 에, 꽃을 보러 오시는 분들 일주일 뒤에 오시면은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저는 뭐 꽃은, 많은 꽃은 보진 못했지만, 아, 산행을, 에, 더운 날씨긴 하지만 산행을 하면서 굉장히 즐겁게 산행을 하고 이렇게 잘 다녀왔습니다. 아, 지금 오늘 세 시쯤에 예, 한 시간간에 비가 온다 그랬는데 지금 때마침 조금 전부터 비가 오고 있거든요. 예, 비가 오니까 예, 시원한 날씨에 굉장히 이렇게 더위를 순식간에 식혀주는 것 같습니다. 이상 등산 트레이너였습니다. 네, 감사합니다.